안녕하세요. 송도의 공인중개사 라이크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라이크 뉴스, 한 주간의 이슈가 되었던 뉴스를 가지고선 간략하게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첫 번째 뉴스를 가지고선 한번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보시죠. 우리은행 전세대출 금리 내린다. 타은행 확산되나. 지금 고금리가 이어지고 있는 시장 속에서 우리은행에서 처음으로 이제 전세자금 대출 금리를 내린다라는 기사가 나왔는데, 이게 앞으로도 계속 다른 은행으로 확산이 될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부분이 있을 것 같고, 이게 기본적으로 전세대출 정책적 지원으로 이제 금리가 너무 높으니까 완화해달라, 그러한 것들이 이제 금융당국에서 너무 많은 가산금리를 붙이는 것들에 대해서 검토가 들어간다고 하니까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시중은행들이 조금씩 움직이는 모습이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보면은 서민 대출로 되어 있는 금융상품들도 보면은 전세자금 대출 자체가 뭐 4에서 7%까지, 더 저렴한 거는 그 이하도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조건들이 까다롭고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 너무 제한적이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서민 상품 같은 경우에는 국가에서 적극적으로 도움을 줘야만 내 집을 안정적으로 거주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겠죠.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의 일환으로 이런 기사가 하나가 나왔는데, 시장에 있어서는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금리가 조금이라도 낮아져서 물론 관망을 할 수도 있긴 하지만 지금 꼭 내 집을 대출을 받아서 들어가야 하는 분들이라든지, 이제 시장에서 주택 전세자금에 대한 대출 이율이 부담스러웠기 때문에 월세로의 빠른 전환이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금리가 결국에 다시 낮아진다고 한다면 결국에는 전세 수요가 많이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은 전세를 구하지 못했던 임대인 분들이 월세로 갔던 것들을 다시 전세로 바꾸기도 하고, 이러한 부분들로 거래량이 상승이 될 수 있는 그러한 부분들도 좋은 영향이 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전세자금 대출 금리 내린 것과 관련해서 지금 이제 특례 보금자리론이 23년부터 새롭게 진행이 된다고 하는데, 이러한 부분들도 잘 활용을 한다고 하면은 조금 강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대출 금리를 낮춰줘서 월세보다는 확실히 전세가 더 저렴하잖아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월세를 희망하진 않습니다. 전세였던 것이 강제적으로 월세를 댔던 것이 시장의 정상화로 돌아가는 과정 중에 하나로 된다라고 보시면은 조금 이해가 쉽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지금도 금리가 높은데 이게 무슨 소리냐, 대출을 뭘 받냐 이러실 수도 있긴 하겠지만 개인마다 이제 맞는 조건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을 따졌을 때 여러분들이 유리한 포지션을 잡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이와 관련해서는 이제 특례 보금자리론을 살짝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특례 보금자리론 같은 경우에는 집값 9억 이하면 5억까지 대출되고, 이러한 부분과 관련해서는 기대와 우려가 교차하고 있다라는 기사입니다. 우대형 안심전환 대출 같은 부분이 있었었죠. 주택가격이 6억 이하이면서 대출 한도가 3억 6천 정도까지 받을 수 있고, 소득은 1억 원까지 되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3.8에서 4% 정도 받을 수 있는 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이제 보금자리론 같은 부분이 있었죠. 근데 보금자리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득 한도라든지 이런 대출 한도 때문에 막상 선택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23년에 대해서는 또 중요한 게 뭐다? 9억에 대한 주택가격에 대한 거를 적용을 할 수가 있고, 거기에서 대출을 5억까지, 그리고 소득 한도가 없고 DSR 적용을 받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 집 마련을 하거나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우대금리를 적용해서 금리가 과연 어느 정도 되느냐가 이제 가장 관건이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여러분들이 중도 상환을 통해서 이익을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것보다 더 좋은 상품이 나오면 그때 당시에 만약에 금리가 더 낮아진다 그러면 갈아타기를 하시면 되시고, 만약에 금리가 더 높아졌다 그러면은 당연히 이거를 지금 유지를 하셔서 여러분들의 전략을 세우는 게 굉장히 좋겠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단순히 그냥 지금 금리가 높은데 무조건 뭘 대출을 받으라는 거냐, 지금 빚을 내서 이거를 어떡하라는 거냐 라고 생각하실 분들도 분명히 많을 겁니다. 하지만 그러한 부분들을 이렇게 출구 전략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 있다는 거를 꼭 유념을 하시면은 저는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이 기사를 한번 뽑아봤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정책과 관련해서는 또 12월 달에는 뭐가 있죠? 주임사를 이제 부활하겠다, 이러한 부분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주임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잘 아셨으면 좋은 게 초기에 혜택이 가장 좋습니다. 점점점 축소를 하는 부분들은 이제 혜택이 너무 많이 되거나 부작용이 생기면서 축소가 되는 거라서 초기에 혜택을 주는 것들을 잘 기억을 하면 좋을 것 같고, 주임사 같은 경우에는 가장 핵심이 되는 게 양도세 중과 배제, 그리고 종부세 합산 배제, 이 부분에 대한 혜택이 굉장히 중요할 것이고, 거기에다가 많은 사람들이 수요가 있는 이 아파트와 관련된 이 상품에 대해서 어떻게 할 건지가 이제 12월 중에 얘기가 나올 텐데, 이러한 부분들이 만약에 적절하게 들어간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이러한 대출과 주임사 같은 정책을 잘 활용을 하면은 분명히 여러분들한테 또 다른 기회가 올 수 있는 부분들이 있을 테니까 이런 것들을 좀 기억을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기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전진단 D등급 단지 재건축 쉬워진다. 자, 기본적으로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30년 연한이 지나서 D급, E급을 받아야지 재건축 단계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D급 같은 경우에는 2차 안전진단을 받아서 이제 재건축 단계로 가야 되는데, 보통 2차 안전진단 같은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문제가 많았죠. 그러다 보니까 정비사업이 단계를 진행을 하지 못하고 주택 공급 자체도 굉장히 저조하게 만든 굉장히 문제가 많은 부분이 있었죠. 하지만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이러한 D급 단계 조건부 재건축을 조금 더 완화시키면서 빠르게 정비사업을 진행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이번에 새롭게 제도가 개선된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구조 안정성 비중을 50에서 30%로 줄인 부분인데, 잘 생각을 해보면 보면은 웬만한 아파트들은 30년 지나고 40년 지나고 50년 지나도 무너지는 것 자체가 걱정돼서 재건축을 해야 하는 경우는 굉장히 좀 낮습니다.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재건축하려는 이유가 뭐죠? 지하 주차장, 커뮤니티 시설, 그리고 기본적으로 뭐 수도, 상하수도, 뭐 여러 가지 이러한 이유들이 쾌적성이 굉장히 떨어지는 거죠. 뭐 엘리베이터 이런 것들, 그러한 부분들을 개선하기 위한 주거 환경적인 측면이 굉장히 재건축을 선호하는 이유 중에 하나죠. 그러니까 새 아파트에 대한 수요가 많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특히나 이번 조치로 인해서 가장 혜택을 볼 곳이 이제 목동이나 상계 이러한 단지들이 굉장히 혜택을 받을 가능성이 높고, 기존의 21곳에서 35곳까지 늘어서 조금 더 속도를 낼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이제 내용이 발표가 된 거죠. 그래서 안전진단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50점, 15점, 25점, 10점 이렇게 들어갔던 게 주거 환경적인 측면을 올리고 구조 안정성인 부분을 조금 내렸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로 인해서 속도를 빠르게 해보겠다라는 의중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이제 또 여러분들이 한 가지 포인트를 갖고 가야 되는 게, 그렇다라고 하면은 이제 재개발, 재건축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과연 투자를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거에 대한 고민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확률적으로 지금 정책적인 문제로 인해서 아쉽게 떨어지거나 대지지분이 높은 그러한 곳들은 여러분들이 재개발, 재건축이나 이런 것들에 관심을 조금 많이 가져도 될 것 같고, 특히나 지금과 같이 가격 조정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 곳 중에서는 재건축이라는 거는 어쨌든 이 속도 싸움인데, 속도의 문제는 이해관계, 여러 가지 이해관계로 인해서 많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있었던 둔촌주공 사태라든지 그러한 부분들이 이러한 이해관계가 너무 얽히고 설키다 보니까 시간이 오래 걸리고 조합원 분담금에 대한 부분들이 많이 커지고 그러다 보니까 생각보다 많은 수익을 보지 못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보다 뭐 좋은 입지에 좋은 상품으로 매수를 하는 것도 괜찮고, 이렇게 조금 장기적으로 봐도 되는 분들, 자녀를 위해서 조금 자녀의 주택을 미리 확보하고 싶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재건축 상품들을 활용하는 것도 이러한 지금 정책에 잘 활용하는 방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방금 전에 둔촌주공 같은 경우에 이야기 나온 게 이제 기사가 또 많이 나오더라고요. 자, 둔촌주공 1순위 마감 불발, 장위 자이도 경쟁률 3대1에 그쳐. 근데 저는 이걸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드냐면, 이게 1순위가 마감이 불발이 되기는 했지만 어차피 연예인 걱정, 부자 걱정은 하는 거 아니라고 배웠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 입지에 이 정도 분양 가격이면 저는 가격적으로 분명히 경쟁력이 있다고 하고, 상품적인 거는 조금 더 선호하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못 미치는 것들도 분명히 있을 수 있긴 하지만, 입지가 가져다주는 부분과 상품적으로 가져다주는 가치, 그리고 이제 교통 호재라든지 일자리와의 접근성이 가져다주는 이러한 여러 가지 강점들을 다 모았을 때 둔촌주공이라는 아파트 입지 자체는 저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굳이 여러분들이 걱정할 정도, 비난할 정도, 그 정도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장위자이도 경쟁률을 3대1 1이라고 하는 거는 미달이 아니잖아요. 어쨌든 3대 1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계약률에 따라서 무순위 청약이 나올 수도 있기는 하겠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완판은 된 거니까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달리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는 어쨌든 가격적인 게 조금 더 메리트가 있죠. 둔촌주공보다. 근데 나중에 미래가치 상승분으로 봤었을 때는 둔촌주공이 훨씬 더 좋은 입지가 되겠고, 둔촌주공 같은 경우에는 1순위 마감 불가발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중도금 대출 여부에 영향을 조금 더 받은 것도 있고, 그리고 물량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따지고 보면은 충분히 성과 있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경쟁률이 무조건 높은 게 좋은 게 아닙니다. 왜냐면은 최대한으로 아슬아슬하게 분양을 마치는 게 건설사들이라든지 이제 조합원이라든지 이러한 부분들이 수익성이 극대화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 측면에 있어서는 어쨌든 적당한 수준으로 그래도 잘 마무리가 되지 않았나라는 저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 이제 당첨되시는 분들은 축하드리고, 청약을 넣은 분들은 너무 주변 이야기에 흔들리지 말고 자신만 인사이트를 가지고 움직이시면 저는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번 주 이제 이슈됐었던 뉴스 기사 중에 이제 마지막 기사입니다. 종부세 완화에 대한 부분이 이제 합의가 됐는데, 이 부분이 이제 말이 조금 여러 가지가 있었죠. 7월 달에 나왔었던 것 중에서. 그래서 1주택자는 11억에서 12억까지 공제를 해주고, 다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6억에서 9억까지 공제를 해주는 걸로 합의가 된 걸로 됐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로 인해서 내년 대상자가 이제 절반으로 줄어든다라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제가 드는 생각이 뭐냐면, 종부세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주택이나 토지 가격에다가 공제를 해주죠. 그리고 공정시장 가액을 곱해줍니다. 요거는 원래 2022년도는 100%로 가는 건데 이거를 한시적으로 60%로 계산을 해줘서 적용을 했죠. 근데 이제 공제 한도는 올라간 것처럼 보이지만 공정시장 가액 비율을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한 80%로 올린다, 이렇게 되면은 또 계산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단순히 이렇게 수치상으로는 줄어든 것처럼 이야기되고 상향을 해줘서 뭔가 감세를 해준 것 같지만 이러한 부분에 디테일이 들어가는 거든 꼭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봐야지 됩니다. 대신에 이 부분은 또 좋은 것 같아요. 2주택자 중과세 폐지에 대한 부분, 조정대상 지역 내 2주택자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세율이 굉장히 높았는데 그러한 부분들을 중과세율을 적용하지 않고 일반 세율로 적용을 한다는 부분은 2주택자 분들까지는 굉장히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다주택자이신 분들은 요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 한번 보면 될 것 같아요. 세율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조정대상 지역 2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중과가 폐지가 된 거고요. 그래서 최대 3%에 대한 세율로 적용을 받기 때문에 굉장히 절세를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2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9억 공제를 받고 공정시장가액 비율에 대한 부분이 이제 체크를 한번 해봐야 되고, 거기에다가 이제 세율을 기존에 6% 받던 거를 3%로까지 내려가는 효과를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3주택 이상 같은 경우에는 아직 정확하게 구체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3주택 이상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부담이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러한 중과세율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어떻게 될지 한 번 더 지켜보면 될 것 같고요. 2주택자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 정책 발표로 인해서 조금 부담을 많이 줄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한 주간의 뉴스가 굉장히 이슈가 됐던 것들을 다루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내용들이 뭐 그렇게 많이 어렵거나 그러지는 않았기 때문에 제가 대략적으로 설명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이해하는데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 라이크 부동산에서는 여러분들과 많은 컨텐츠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궁금한 사항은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유료 상담도 가능하고 여러분들께서 중개를 원하신다고 하면 중개도 가능합니다. 송도에서는 언제나 라이크부동산 찾아주시고요. 끝으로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